십구 번입니다. 형광펜. 형광펜 준비. 자, 단서 잡는다. 단서.
음.
뭐해?
When.
어, when 또. When 또.
In the month ahead.
In the month ahead.
In the month ahead. 또 있나요?
어, 저기 있네요.
Which.
위치.
에, which는 주어 자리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건 그냥 넘어가면 되고요. 정확히 뭐 which is why 이게 잘 못 찾을 거니까 which는 관계대명사인데 이렇게 문장을 약간 파괴시키면서 썼어. 얘는 사실 얘죠. 정확한 의미는 어, it is why. 이거 뭐더라? This is why. 이거 뭐죠? This is why.
이유이다.
어? 그렇지. 뭐뭐한 이유이다. 그래서 this is why 그러면 우리말로 그래서 그러면 돼요. 그래서.
음.
그래서야. 자, 그래서입니다. 자, 하는 역할 볼게요. 우리가 단서를 잡았으면 그게 순접 관계인지 대조 관계인지만 체크하면 돼. 대조인지 순접인지 요것만. 그럼 여기서 when은 뭐야? 순접이야, 대조야?
순접이.
어, 이거 예시잖아. 그죠? 예시야. 그러니까 이거 순접이죠. In the months ahead야. 몇 개월 뭐 후야. 몇 개월 후. 순접이야, 역접이야? 이게 순접이겠죠? 또 인과면서 어차피 순접이야. 얘도 인과잖아. 그래서 그랬으니까 인과면서 얘도 순접이야. 됐니? 그럼 역접이 있는 거야? 대조가 있나? 어, 대조 없어요. 그러면 글의 흐름은 안 바뀌는 거지. 맞지? 자, 그럼 이렇게 하지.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서 일단 딱 체크를 하시고요. 그럼 이제 밑에 거를 볼 건데 여기서부터 볼 건지 요거 앞에 있는 여기서부터 볼 건지를 생각할 거야. 그러니까 위에 거랑 일 번, 아래 거랑 연결해서 내용은 같이 흘러가야 된다. 한 방향으로. 자, 해보겠습니다. 새벽에 갑니다. 처음에. Most baby appears bow-legged and pigeon toe.
대부분의 아기들은 어, 다리가 밖으로 흰 휘고
그렇지. 오케이. 밑에 있어요? 어, bow-legged. 그 다음에 pigeon이 뭐야?
새 비둘
안짱다리.
어, 그렇죠. 비둘기처럼 toe, toe, toe. 발이 그렇게 돼 있대요. 자, 그러면 대부분의 애들은 다리가 이상하다 이거지, 처음에. 어? 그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오케이. 부정적인 느낌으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어떤 문제가 좀 있어 보이죠?
자, 문제 발견했어요. 여기서 문제 발견. 문제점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뭐 찾는 거더라? 보통 대책 같은 거 찾는 거죠. 그럼 어떤 해결책 같은 걸 찾는 거야. 애들이 다리가 이상해, 처음에. 자, 잠깐 옆에다 하나 더 추가해 줄게. 자, 문제점이 나오면, 자, 문제점이 나오면 대책이 반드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자, 문제점 다음에 나오는 얘기는 그 문제의 어떤 문제의 어, 그렇지.
이유.
원인, 결과, 현상 이런 것들이 언급이 돼요. 대책이 나오면 대책이 주제가 되는 거고 대책이 없으면 위에 있는 원인, 현상, 결과 얘가 주제가 되는 거야. 자, 다음 문장. 두 문장씩 갑니다. This is because of normal rotation curve.
그것은
오케이, 이것은 이것은 앞문장이겠죠? 그러면 요거지, 요거, 요거. Bow legged하고 pigeon toe야. 이거는 normal rotation curve.
일반적인
어, 어, 정상적인 rotation curve. 이렇게 회전하는 커브, 곡선 때문이다. In the leg of newborn. Newborn은 신생아 다리에 원래 다리가 휘었다 이러네.
신생아,
And because cramped quarter in the womb often force one or both feet into odd position.
그러니까 오그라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쿼터가 숙소?
어, 숙소. 원래 quarter는 quarter는 숙소, 자기가 사는 곳 이런 거야. Womb이 뭐야? Womb, womb, 예, womb, 요거 womb, womb. 애기가 처음에 있는데 어디야? 애기가 처음에 어디 있어?
엄마 뱃속에.
그래. 이게 자궁이야. 자궁 안에 있는 quarter, quarter. 그 숙소에. 근데 숙소가 좁잖아. 자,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자궁이고 애기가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요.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좁으니까 다리가 이렇게 웅크라들 거 아니야. 어? 어, 그거야. 자, 그 쿼터 숙소가 force 강요하기 때문이야. 하나나 두 개의 다리를 odd position으로 강요한단 말이야.
이상한.
좁으니까 이상한 자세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어쩐다는 거야? Bow legged나 pigeon toe가 돼 있단 말이야. 핵심어는 애기의 다리가 이상하다가 핵심이야. 맞지? 문제 있는 거지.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다음에 아, 요쪽 여기서부터 볼까요? In the month ahead 여기서부터 쭉, 자, 좋은 거 있단 말이죠. 자, 유연이 갑니다. In the month ahead야.
오케이. Ahead면 이제 시간의 경과예요. 여기서는 몇 달 후에 말이야. 처음에는 다리가 어때, 애기가? 이상하다 말이지. 이렇게, 응? 웅크려두세요. As your baby's feet enjoy their freedom. 몇 달이 지나면
애기가 발을
애기의 발은
애기가 마음대로
오케이, 그들의 자유를 즐기고요. And as he learned to pull up, crawl and walk. 음.
올리는
오케이.
올리는
그렇죠? 이런 걸 다 배워. 그 다음에 뭐해?
걷는 걸 배우고
거, 걷는 걸 배우는 거지. 이제 애기가 이제 서서히 기어서 이제 걸어요. 그러면 이렇게 함에 따라 as가 따라야. 이렇게 함에 따라 his feet begin straightening out. 그의 다리는
지금
오케이, straighten 쫙 펴기 시작합니다. 쫙 펴기 시작합니다. 자, 보세요. straightening out이야. 그러면 처음에는 문제가 뭐였는데? 다리가 bow 돼 있단 말이야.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 나중에 어떻게 되나? straighten out, 펴진대요.
뭐,
그 문제가 해결되는 거야?
네.
어, 그냥 문제 해결 여기네. 해결이 여기 나오네요. 어떻게 해결이 된 거지?
교정에서.
어떻게 해결이 된 거야?
그냥 몇 달 동안 있으면 된대요.
그렇지, 그냥 된 거지? 어?
예.
뭐 특별한 거 한 게 아니잖아.
예.
맞아요? 에이, 어디 갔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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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그냥 해결된다는 얘기가 어딨니? 몇 번에 있니?
오 번이요.
자, 내려가 보면
자연적인 과정에서.
어, 그래야지. 자, natural process입니다. Baby's feet straightening out이야. 자, 애기 다리가 straightening out, 펴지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게 시간 경과로, 시간이 경과하면 처음에는 이렇게 웅크려들었던 다리가 점차 펴진다 이런 얘기야. 하나씩 배워가면서. 몇 번?
뭐가?
오 번. 찍고 넘어갑니다. 다음.